가슴 속 울려주는.
네, 앞서 루시의 친구들과 전화 연결이 다소 급하게 마무리됐는데요. 다음번에 또 자세한 이야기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시의회 교통위원회 한 의원이 이런 목소리를 냈습니다. 안전사고 문제 등으로 개인형 이동장치 퇴출을 결정한 해외 도시처럼 서울도 피엠을 완전히 없애는 논의를 시작해야 한다고요. PM 문제는 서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갈수록 늘어나는 PM 안전사고 짚어보고요. 친환경 이동수단인 피엠과 우짜면 좀 안전하게 공생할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한국도로교통공단 최재원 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최근 오 년간 발생한 개인형 이동장치의 교통사고와 인명피해가 급증했다고 들었습니다. 실제 어떻습니까?
아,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어, 최근 오 년간 발생한 개인용 이동장치, 즉 PM, personal mobility 하는데요.
네.
이 교통사고와 관련돼서 인명피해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어, 전동 킥보드와 같은 개인용 이동장치 교통사고는 지난 이천십구 년도에 사백사십칠 건에서 지난해는 무려 이천삼백팔십구 건으로 오 점 삼 배가 증가했고요.
음.
예.
근데 부상자 같은 경우는 오 점 오 배, 그리고 사망자 역시 이천십구 년도에 여덟 명에서 지난해는 스물네 명으로 세 배가 확 증가해서 이게 지금 사회적 문제가 되는 것은 기정사실인 것 같습니다.
음.
아, 참 심각한 상황인데, 예.
네.
어, 보니까 한국도로교통공단 교통과학연구원에서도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육 년간 전국에서 발생한 PM 사고를 분석했다고 들었습니다. 분석 결과 좀 어떤 것들이 밝혀졌습니까?
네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좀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 교통사고로 인한 운전자 삼십오 퍼센트는요, 이게 면허가 없어요. 무면허 운전 나타났고요.
어, 네.
아, 예, 예.
네, 좀 그렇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PM 사고가 한 오천구백여 건을 발생했는데 이 데이터를 좀 분석해서 사고자 연령대 확인된 게 한 오천팔백육십 건 정도 됩니다.
음, 예. 음.
그래서 이걸 좀 자세히 보니까 어, 사고로 인한 운전자 이십 세 미만이 삼십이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예, 예.
그리고 이십 대는 삼십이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삼십 대는 십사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음.
음.
어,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무면허 사고로 내 운전자는요, 이십 세 미만이 열 명 중에 일곱 명인 한 육십칠 점 육 퍼센트.
예. 음.
예, 그리고 이십 대가 한 십팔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고요. 그리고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PM 사고 유형을 좀 보니까요.
네.
예.
어, 차와 차가 부딪히는 이 사고가 한 오십 퍼센트로 절반 이상 차지했고, 차 대 사람이 한 삼십팔 퍼센트, 즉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어, 차량 단독 사고가 한 십일 퍼센트, 그래서 이런 것들을 총 종합해 보면 개인용 이동장치 운전자가 통행방법 위반하고 보도로 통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음.
음.
예.
차대 사람 비율이 상대적으로 높아진 것으로 좀 파악되지 않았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말씀해 주신 것을 들어보면은 이제 일단 무면허, 그러니까 청소년, 청년층에서 또 특히나 많이 발생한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피엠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원래는 면허가 꼭 있어야 하는 거죠?
네, 이번 시간을 통해서 반드시 좀 짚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PM 반드시 면허증이 있어야 돼요.
음.
어.
예예.
어, 적어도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증, 이 면허증은 즉 우리가 백이십오 씨씨 오토바이를 몬다든지
음음.
예.
어, 전기로 이동하는 정적 전압이 십일 킬로와트 이하의 원동기 장치 자전거를 몰 때는 이게 십육 세 이상이 돼야지만이 면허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음. 아.
네네. 그래서 어, 무면허 상태로 운전하다 보면은 자동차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적발이 되면은 일 년 이하 징역 혹은 삼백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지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청취자분들 그리고 주위 분들한테 반드시 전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예예. 예 예.
자동차와 똑같은 처벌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음. 그러니까 자동차 면허보다는 원동기 면허를 딸 수 있는 연령이 더 낮기 때문에 십육 세 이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원동기 면허라도 취득한 이후에 피엠을 사용해 달라는 말씀이신 거죠?
음.
네, 정확합니다.
음.
예. 이런 사실을 또 몰랐던 분들도 참 많았던 것 같고 근데 사실 또 경찰청이나 한국도로교통공단에서 이렇게 PM 안전수칙 지속적으로 알리고는 있는데 예.
네.
그럼에도 이렇게 무면허 운전자가 줄지 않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교수님?
네네. 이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가장 큰 문제는 너무 쉽게 이게 대여가 된다는 점이에요.
음.
이게 면허가 없어도 공유 킥보드를 탈 수 있는, 있다는 이런 점인데, 그렇죠.
아 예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경찰청과 행안부가 정확하게 이 문제를 인식하고요.
음.
제도 보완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음.
이제 앞으로는 대여를 할 때는 반드시 면허증 여부를 확인한 후에 탈 수 있도록 조치하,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네, 어떤 애플리케이션 가입만 하면은 바로 이용을 할 수 있는 이 편리함이 오히려 큰 단점이 되고 있는데요.
음.
아, 앞서 말씀해 주신 그 PM 사고 유형 비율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차 대 사람의 경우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전동 킥보드가 최대 시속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이제 보행자와 충돌했을 때 보행자가 어느 정도로 타격을 입게 되는지도 한번 알아보고 싶습니다.
네, 그 우리 전동 킥보드, 즉 개인용 이동장치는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런데 이 문제는요, 이 규정을 불법 프로그램으로 속도를 더 높일 수 있도록 했다는 점인데,
음.
아 예예.
예, 그러니까 이제 공유 전동 킥보드는 뭐 그렇게 되지 않지만은 개인적으로 우리가 예, 구입하지 않습니까?
네.
음.
이런 것들을 불법 프로그램으로 쉽게 속도를 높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 실험을 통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아.
예.
자동차 기준으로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운전하다가 무단횡단이 나타났어요. 그럼 이분이 치어서 육 주 이상 받을 수 있는 확률이 한 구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예, 예.
근데 이제 시속 십 킬로미터로 떨어뜨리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운전할 때는요, 이게 칠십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 우리 어린이 보호구역 대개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되어 있죠.
음. 예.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되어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십오 점 사 퍼센트까지 확 줄어들어요.
그치. 음. 아.
그래서 이제 이게 이유가 되는데, 그래서 절대적으로 이 전동 킥보드 속도가 최대 시속 이십사 킬로미터 이하로 유지되도록
음음.
음.
좀 이 집중적으로 단속이 좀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합니다.
예, 이 십 킬로미터 차이가 진짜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데, 근데 사실 이렇게 PM 사고는 보행자에게도 또 치명적이지만 PM 운전자 본인에게도 치명적이지 않습니까?
네. 그럼요.
정확합니다. 이게 치사율은 다른 교통사고보다 네 배가 높고요.
예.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자동차 같은 경우 이제 충격이 가해졌을 때 운전자를 보호할 수 있는 프레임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피엠은 그런 게 없어요. 충격이 가해지면 바로 이제 운전자가 충격을 받기 때문에 치사율이 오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전체 교통사고보다 네 배 이상 높고, 그리고 이제 혼자 몰고 가다가 우리 경계석 있잖아요.
음. 예.
차도와 보도를 구분한 경계석.
네.
음.
이렇게 이걸 들여받아가지고 이제 이게 숨지는 비율이 무려 육십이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아, 예.
음.
그러니까 이게 전동 킥보드는 물리학적으로 바퀴가 작죠.
음.
그리고 무게중심이 높아가지고 우리 운전하다 보면은 이 우리 포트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거기 이제 전동 킥보드가 딱 들어가 버리면 넘어져요. 그럼
음.
어.
이게 바로 이제 아주 큰 피해를 당하게 된다.
음.
음.
이런 이 전동 킥보드의 물리적 특성을 좀 알고 우리 이용자들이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질문을 조금 건너뛰어서요. 이런 개인형 이동장치도 도로교통법상의 음주운전 단속 대상이 맞는 거죠?
아유, 맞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자동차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음.
네네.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전동 킥보드라든지 전기 자전거 모두 다 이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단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도로교통법 제사십사 조로 보면은 피속인 알코올 농도, 혈중 알코올 농도라 그러죠. 이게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이 될 경우에는 음주운전으로 간주를 하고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이 되면 면허가 취소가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자동차와 똑같기 때문에 어, 단속이 되면 면허 취소, 정지가 다 되고요.
아. 음음. 음.
음.
그리고 단지 이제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단속이 되면 이제 벌금이 이게 처해지게 되는데, 전동 킥보드는 시속 이십사 킬로미터 이하로 가기 때문에 음주운전 적발이 되면 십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되고 측정을
네. 음.
아.
거부할 때는 범칙금 십사만 원이 부과된다. 이 차이점밖에 없습니다.
음.
아.
그리고 또 안전모 미착용하는 분들 참 많은데 안전모 착용도 필수 아닙니까?
어, 당연하죠.
어떻습니까?
이게 전동 킥보드, 전기 자전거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전동 킥보드를 비롯해서 모든 이제 개인용 이동장치를 운전할 때 안전모 착용이 의무화가 됐거든요.
예.
음.
근데 바깥에 보면 안 하죠. 뭐 한 사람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이걸 안 해서 이제 단속이 되면 이제 범칙금 이만 원이 부과되는데 이 범칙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전동 킥보드에 의해서 사고가 나는 대부분의 사고가 머리가 다칩니다.
음.
예.
아.
그래서 반드시 이게 안전모를 좀 이렇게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근데 이게 어, 공유형 전동 킥보드 같은 경우 안전모 함께 빌려주지 않죠. 그래서 이게 업체들은 왜 그러냐 물어보면 어, 잊어버린다.
음. 네, 그쵸.
분실의 이유가 된다.
음.
이게 참 딜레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용자 개별적으로 좀 이용해서 안전모를 좀 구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편하게 쓸 수는 있는데 안전모를 들고 다니면서까지 이렇게 쓰진 않는다라는 얘기인 건데 그러면은 킥보드와 자전거는 인도로 가는 거고 전동 킥보드와 전기 자전거는 차도로 다녀야 되는 건가요?
네, 차기 때문에 차도로 다녀야 되죠.
음.
근데 법을 조금 더 뒤져보면요.
음.
어, 차도하고 우리 자전거 전용 도로 있죠.
네.
예예.
자전거 전용 도로에도 전동 킥보드가 다닐 수가 있습니다.
아.
음.
그런데, 그런데 잘 보셔야 될 게 해당 지자체 단체장이 어, 이 장소는 자전거만 다니고 전동 킥보드 못 다녀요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어.
그때는 들어가시면 안 돼요. 예, 그런 도로가 좀 몇 개 있습니다.
음.
예예.
근데 이게 전기자전거라든지 전동 킥보드가 본인의 편리를 위해서 보도로 가죠.
음.
네.
보도로 가게 되면 위반이에요. 범칙금 삼만 원이 부과되고, 그리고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예예.
전동 킥보드가 보도로 가다가 사람을 치게 됩니다. 그러면 자동차 똑같아요.
아, 네네.
음.
십일의 중대과실에 들어가기 때문에 범칙금 과태료 기준이 아니고 벌금을, 벌금을 몇백만 원 물 수가 있다.
음.
형사처벌 대상이 된다.
음.
꼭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한 가지 좀 이야기 드릴게요. 전동 킥보드 한 명만 타야 돼요. 두 명, 세 명 타면 안 됩니다.
아.
타게 되면 엄청 위험하죠.
아유 참 위험하지. 예예.
사만 원 벌칙금이 부과되고요.
음.
그리고 야간에 탈 때는 등화장치하고 발광장치를 착용해야 되거든요. 이것도 안 하게 되면 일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된다는 사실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정말 편리하고 간편하지만 사실 알아야 될, 숙지해야 될 규칙들이 정말 많았던 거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잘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음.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도로교통공단 최재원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